자, 오늘은 부산 금정산에 왔습니다. 금정산. 도토리를 줍지 말았는데 주우면 안됩니다. 도토리 주우면 안됩니다. 자, 오늘 금정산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체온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저체온증은요, 여름에도 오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계곡 산행하다가 나오고 이러면 춥거든요. 그러면 저체온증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빨리 옷을 벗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겨울에는 산행할 때 추운데 밥 먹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추운데 밥 먹으면 땀 흘렸죠. 땀 흘리면 밥 먹잖아요. 그러면 물이 온도를 확 낮춰줍니다. 그래서 엄청 춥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겨울 산행에는 그냥 가는 게 낫습니다. 밥 먹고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갓길 산행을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요. 갓길이 있습니다. 갓길 산행을 하면 안 됩니다. 갓길 산행을 하지 말라는 이유는 다 사고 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갓길 산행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지 말라면 하면 안 됩니다. 갓길 산행은요. 그리고 여름에 등산복을 반팔 입고 반바지 입고 다니는데요. 그것도 참 위험합니다. 왜 위험하냐? 반바지를 입고 다니면 옷에 거기 나무에 꺾일 위험도 있고요. 동물한테 물릴 위험도 있습니다. 절대로 긴 바지를 입고 웃도리도 티를 입었으면 토시를 해야 됩니다. 왜? 끓깁니다. 끓기고 모기나 뱀한테 물릴 수 있으니까 무조건 반팔, 반티, 반바지는 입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늘 항상 이야기하는데 배터리는 70% 유지를 해야 됩니다. 왜? 항상 조난 사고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70%를 유지해야 되고요. 늘 강조하는 소리인데 여자들은 혼자 산행을 하면 안 됩니다. 사고 위험이 많기 때문에 사고 위험이 빗길에 20%가 더 사고 날 위험이 있다죠. 근데 여자 혼자 다니면 사고 날 위험이 30% 증가됩니다. 절대로 여자 혼자는 산행을 가면 안 됩니다.
자, 금정산 길도 참 이쁜 것 같습니다. 한번 다음에 휴가 내셔서 금정산 산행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야기할 게 있는데요. 산은요, 한번 6번 와야 됩니다. 한 산. 자, 봄, 여름, 가을, 겨울, 비 올 때, 눈 올 때 와야지만이 그 산에 대해서 잘 압니다. 항상 산은 6번 와야 그 산에 대해서 안답니다. 자, 등산로에 비가 잠시 왔는데요. 물이 많이 내려온답니다. 그러니까 항상 계곡에는 비가 조금만 오면 무조건 계곡에서 나와야 됩니다. 위험합니다. 계곡은 비가 잠시 왔는데도 이 정도 같으면, 비가 조금만 오면, 사람들이 건널 수 없습니다. 그래서 꼭 사고가 많이 난답니다. 자, 등산하다가, 어지럽다 하면 무조건 앉아가 쉬어야 됩니다. 등산하는 거는 운동이지 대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기 페이스에 맞춰가 올라가되, 어지럽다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물 한 잔 먹고 그렇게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심장에 무리가 안 가도록 그렇게 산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정산, 자, 미륵사 쪽으로 한 올라가 볼게요. 시간이 왔습니다. 자, 요거 내 항상 공부하죠. 자, 요게 무슨 뜻이냐 하면 현치 1번 등산로의 273번 지점입니다. 그리고 119가 KC, 뭐 SK 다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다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금정산 1번 등산로의 273번 지점 부산광역시고요. 자, 올라갈 때 올라가는 건 북문 인도까지 0.4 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올라가시죠. 자, 여기 미륵사입니다. 미륵사. 조용하게 경건한 마음으로 조용하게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륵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조용히 빠져나가도록 할게요.
자, 검정산 고당봉 정상에 왔습니다. 해발은 802m입니다. 멋있죠? 멋있고, 정상에도 쓰레기가 있네요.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됩니다. 자, 여기는 검정산 정상입니다. 자, 정상 사진 찍을 때요, 위험합니다. 위험한데 자꾸 뒤로 가라, 앞으로 가라 이렇게 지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낙상사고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절대로 사진 찍을 때 주의해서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정상 고당봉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를 많이 주었고요. 자, 여름에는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목마르고 이러면 쉬었다 가시고, 어지러우면 쉬었다 가세요. 꼭 물 한잔 하고 가세요. 그리고 안전산행하고 슬기로운 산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쓰레기 많이 주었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